안녕하세요. 연결미학 유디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나의 사전 만들기라는 컨텐츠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앞으로 나의 사전 만들기에서는 어, 단어를 하나씩 선정해서 그 단어의 다양한 이제 뜻과 혹은 개념들을 좀 디깅하는 형식의 컨텐츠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끝에 이제 후속, 후속 콘텐츠로 <laughs> 제가 어떤 생각을 담고 있고 이 개념을 통해서 이 단어의 개념을 제가 다시 한번 재조립해서 이제 저만의 방식으로 이제 창작물을 보여드리는 그런 형식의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좀 편안하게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이제 주무시기 전에 들으시거나 아니면 음, 어디 이동하시면서 어, 내가 뭘 들으면 좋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단어를 해체하고 새로운 개념들을 한번 재정립하고 나만의 언어로 정리를 하는 행위 자체가 사실 시간이 드는 행위거든요. 근데 그것을 한다는 건, 그리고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것 자체만으로 영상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어, 굉장히 유연한 사고를 가지신 분들, 그리고 창조와 창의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저는 감히 단언합니다. 저와 같은 우리 예술가로서의 삶을 지향하시는 분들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이제 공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공감이란 단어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제 공감이라고 하면 우리가 또 두 가지의 느낌을 받을 수 있죠. 뭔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따뜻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아, 피곤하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엠비티아이의 T와 F의 그런 느낌에 조금 가까운 것 같아요. 공감이라는 말이. 요즘 분, 요즘의 그런 무드로 보자면요. 그래서 공감은 말 그대로 이제, 어, 나의 마음 혹은 상대방의 누군가의 마음을 이제 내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공감이란 단어를 선택을 한 이유는, 어, 요즘에 그냥 엠비티아이나 혹은 너 왜 나한테 공감 안 해줘? 막 이런 이제 컨텐츠들이 좀 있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럼 나는 공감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이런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아예 날을 잡고 공감이란 단어에, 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개념 정의를 했고 그리고 저는 공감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공감이라는 뜻을 멀-, 말씀드리기 전에 유사어나 파생어를 들으시면 좀 이해가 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개 이제 한번 알아와 봤거든요. 근데 유사 단어로는 이해, 연민, 동감, 뭐 소통, 공감대, 동의, 감, 감정이입 이렇게 유사어를 찾아볼 수 있었고요. 이제 파생 단어 같은 경우에는 동조, 신뢰, 배려, 친화, 감정, 상황, 친화력, 연대감, 소속감 요렇게 이제 제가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공감이란 말에는 결국에 제가 보기에는 저의 해석입니다만 혼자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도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있어야 하고 혼자 할 수 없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고, 또한 너무 당연한 거지만 저희는 어차피 개념을 해체하려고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 아, 이거는 어, 나와 다른 개체를 이해하는 그런 과정의 행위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마 어, 어떻게 개념을 알아보셨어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딱 세 군, 어, 세 가지의 관점으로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사실 세 가지 관점 다 제가 전문 지식은 아닌데 한번 저는 디깅하는 마음으로 찾아와 봤습니다. 우선 철학의 개념에서 공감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제가 아마 정의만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공감은 다른 사람의 관점과 이제 감정 이해를 하는 것이고 그들의 입장을 내면화하여 느끼는 과정이다. 이는 타인의 경험을 자신의 경험으로 받아들이고 인간 사이의 연결성, 도덕적 의사결정을 가능케 하다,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제가 다른 분야인 너무 관심 있지만 궁금하지만 아, 이렇게 용기를 내야 되는 분야인 의학적 관점은 어떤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공감은 환자의 감정, 경험, 관점을 이해하고 이에 기반하여 치료적 관계 형성을 이제 하는 것을 의미를 한다라고 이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제학 관점에서는 공감을 어떻게 서술하고 있었냐면요. 경제학에서는 이제 인간의 행동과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사회적, 심리적 요인으로 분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제상호작용에서 신뢰, 협력, 공공재 공유 등으로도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관심이 있었던 분야는 어, 경제학 분야인데요. 이제 경제학 관점에서 또 이제 파생돼서 쭉 들어가 보면 행동경제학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전공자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행동경제학에서 이 공감을 다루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왜냐하면 행동경제학에서는 이제 공감을 이타적 행동, 공공재 제공, 기부행위 등의 동기로 설명이 된다.
어, 인간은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고 타인의 상황을 이해하여 행동을 조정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행동 경제학의 이론에 정말 딱 부합하는 공감에 대한 해석이었는데요. 근데 더 궁금해서 제가 한 두 가지로 또 찾아봤는데 이제 행동경제학 관련 연구 및 학자를 두 분을 한번 모셔왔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데니얼 카너먼의 prospect 이론이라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리차드 탈러의 넛지 이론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소개를 드리자면 데니얼 카너먼의 pros, prospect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들의 손실과 이익 평가 방식이 단순히 합리적인 평가의 선택에 좌지우지하지 않고 심리적 요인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고 이제 서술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기부 행동을 이제 이 이론에서는 예시로 들고 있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리차드 탈러의 넛지 이론인데요. 어, 사람들이 선택의 환경에서 작은 심리적 사회적 신호에 의해서 행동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고 주장을 하는 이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책 중에 넛지라는 책이 있죠. 가장 이제 또 예시로는 헌혈, 기후 변화에 대한 뭐 움직임이라든지 뭐 세금 신고율 뭐 이런 다양한 정책들을 만들 때도 넛지 이론이 이제 들어가곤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쭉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거시적인 관점으로 위로 한번 올라와 볼게요. 그러니까 즉 경제학에서는 이제 공감이라는 것을 뭔가 당연히 사람이 선택을 할 것 같았던 그런 이익적인 행동을 하지 않고 누군가를 위해서 한다. 내 선택을 이렇게 뭐랄까 남을 위해서 한다. 행위를 해본다. 이런 걸로 저는 받아들여졌어요. 그러니까 즉 결국 아까 맨 처음에 우리가 얘기를 했었던 어, 나와 상대방이 있어야만 가능한 그런 행위다. 공감은. 이렇게 더 이렇게 좀 쉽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공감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래저래 알아보면서 이제 경제학 관점에서의 이 공감의 서술이 굉장히 저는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쭉 일단 이제 숨가쁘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떨지 너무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이 해석하는 공감이란 단어는 어떠신지, 사실 이 공감이란 단어를 통해서 이제 직업이 혹, 혹여 예를 들어 상담 쪽 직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면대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람을 대하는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께 공감은 또 어떤 의미인지, 아니시면 그냥 음, 꼭 그런 사람과 관련된 일이 아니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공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저는 굉장히 좀 궁금하네요. 그래서 혹시 이제 여유가 되시는 이제 분들은 댓글이나 따로 이제 말씀을 남겨주시면 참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되게 짧게 어, 나의 사전 만들기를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그러면 역으로 물어보실 텐데 저한테 어, 그럼 유디는 어떻게 생각하나? 너는 <laughs> 그렇죠. 너는 그러면 너에게 감, 공감이라는 건 어떤 의미, 어떤 의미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건 제가 후속 컨텐츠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연결 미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의 단어를 다양한 개념으로 제가 파생을 짓고 그리고 관련된 이제 컨텐츠나 이런 재미난 것들이 있으면 또 어, 어, 같이 공유를 하고 또 소통하는 그런 장을 만들 거고요. 이제 저는 그 베이스들을 모아서 저만의 방식으로 창작을 해서 기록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저와 비슷한 결이시거나 다양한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혹시 유디가 좀 이런 것도 한번 파헤쳐봤으면 좋겠다, 같이 이야기했으면 좋겠다, 한번 장을 이렇게 만들어봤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있으면 이제 댓글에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십 분 동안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